알아요, 남은 아니란 걸.
어, 노래방이네, 여기.
보잘것없단 걸. 다만 가끔씩 그저 그 미소 여기 내게도 잘하네.
<laughs> 잘한다.
줄 순 없나요? 비록 사랑은 아니라도 언젠간 한 번쯤은 뒤돌아보겠죠.
<laughs> 잘한다. 어, 남이 나간다, 사람들. <laughs>
박수 쳐라, 박수.
그만해?
아니야,
아, 계속 해봐.
아, 사람들 하트 보내. 하트, 하트, 하트.
박수 치는 딱 그지.
어, 막 해봐. 가슴 속 한마.
그댈 사랑합니다.
처음부터
눈물에 녹아 흩어져 있던 시린 그대 입술가 바람뿐인 낙서만 언젠간 한 번쯤은 돌아봐 주겠죠. 한없이 뒤에서 기다리면 오늘도 참아 못한 가슴 속 한마디, 그댈 사랑합니다.
이게 하이라이트인데?
내겐 익숙한 그대 뒷모습을 바라보며 흐르는 소리 없는 그 말, 그댈 사랑합니다. 아, 못하겠어.
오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어, 오, 남이.
잘하시네. 여기 스님들 박수 많이 치셨네.
아,
잘하셨네.
얼마나 잘하면, 얼마나 잘하면 두 명이 나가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잘하시네.
<laughs>
형님들 나가지 마세요.
<laughs> 잘하시네, 재밌게.
전화기. 오, 야, 재밌다.
네.
어, 이거 올라오면 볼 수
<laughs>
재밌죠?
있는 건가요?
그러면
어.
편집은 누가 하세요, 근데?
편집 우리 저 조카분이 엠영순 조카분이 해주실 거야.
아,
내 곁에 있어줘, 내게 머물러줘, 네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. 이렇게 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. 내 곁에 있어줘, 내게 머물러줘, 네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. 이렇게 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.
내겐 내가 없어. 난 자신이 없어. 네가 없는 하루 견딜 수가 없어. 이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 아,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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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부르면 안 돼.
괜찮은데 왜?
제가 목소리 너무 커가지고.
에이, 에이.
죄송합니다, 형님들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노래 잘하잖아. 나보다 백 배나 세잖아.
형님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
<laughs>